아버지 어머니 안녕히 주무셨어요. 매일 아침 예수님께 듣는 아이메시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매 순간 너에게 내가 필요하단다. 계속해서 내가 필요함을 깨닫는 것은 너의 가장 큰 힘이 되지. 결핍은 적절히 다뤄질 때 너를 내 임재로 이끄는 통로가 된다. 하지만 자기 연민이나 자기 집착이나 자기 포기 같은 조심해야 할 함정들이 있음을 명심하렴. 무능력감이 오면 계속적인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지. 나를 깊이 의지하거나 아니면 좌절을 선택할 수도 있다. 공허감이 있을 때엔 내면이 문제들로 채워지지만 대신 나의 임재로 채워지기를 네가 선택할 수도 있단다. 현재의 순간에서 흘러나오는 간단하고 짧은 기도를 쉬지 않고 계속함으로써 내가 내 의식의 중심이 되게 하렴. 내 이름을 자유롭게 사용하며 내 임재를 떠올리렴. 계속해서 구하여라. 그러면 받게 될 것이고 너의 기쁨이 충만해질 거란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시편 백이 편 십칠 절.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저희 아버지와 어머님을 정성껏 섬겨주시고 지켜주시는 의료진들과 또 많은 여사님들과 선생님들께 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섬겨주신 손길들을 축복하고 은혜 넘치는 시간들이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